고추대이니까 하지 마.
왜 그래? 다시 해봐.
안녕. 아무데도 안 가요. 그냥 방송 키려고 화장했어요. 자연인의 모습만 보여드려서. 오늘 패션 좀 귀엽다 아니야? 밀빵. 이게 뒤에 나 역캠인데 우리 집에 남자 있는 거 걸렸다.
아이.
니 때문에 날아가겠다. 씻어.
씻기 싫어.
씻어!
씻는 거 제일 싫어.
그러고 평생 살 거야.
응. 미안해. 오늘 메뉴는 뭐고?
얘들아, 됐어. 밥을 안 해놨다. 밥이 없어.
나 뭐 해야 돼?
여기 전선을.
나 뭐 해야 돼?
아이, 빡발놈이 또 입으로만 뭐 해야 돼 하고 있네.
난 뒤에서 back hug 하고 있을게. 네가 음식해.
고추대이니까 하지 마.
일부러 고추대인 건데 말이야. 왜 그래? 난 좀 뭐 이제 한번 좀 들어가서 좀 쉬어도 되는 부분이가.
아, 씻어.
엄마.
니 소통 좀 할래? 아니면 네가 설거지 할래? 내가 소통할게.
둘 다 설거지 안 하면 안 되나? 밥을 먹고 설거지를 하는 게 정상입니다.
니 이거 한 개 먹어 빨리 와서. 아, 이거 먹고 씻어.
뭔데?
유산균.
그런 소문이 들린다. 네가 이 약에 제재를 조금씩 한다는 소문이 들린다. 나 문찬이한테 들었거든?
어.
나를 독살하려는 속셈인 것 같.
니는 문찬이 말 믿을래? 내 말 믿을래?
안 거는 문찬이가 오래 알았는데 아니겠지? 믿지 못할 바에 성민 편이 낫지.
아, 빨리 샤워, 일단 샤워해.
샤워하는 거 귀찮은데 좀 씻겨줄 수 있어요?
걸.
19세 걸고 씻고 올게.
어. 계란국을 하자 그러면. 어!
씻었어.
샤워하라니까?
물 아까워.
어? 옷 좀 딴 거 예쁜 거 입지 가면.
나 집에서 뭘 예쁜 걸 입노. 설거지 하지 마.
어?
네 손에 물 묻히기 싫으니까 꺼져. 존나 멀리 있어. 뭘 보여주기 식이야. 성민이 어딜 보고 한남이라 하는지 모르겠다. 개착해. 연기예요. 마음속은 한남입니다. 예. 지금 사실 개빡쳐요. 가오 개상하는 부분입니다.
저 이제 계란국 할래요 언니들. 네, 네. 왜?
빨리 밥 좀.
아, 이게 소금인가?
자기야, 뭐 집안일 할 거 없어?
설거지 다 안 하냐는데.
보여주기 임마 두 개 했으면 됐다 임마. 편집자님 그 설거지는 제가 다 한 걸로 그냥 대충 이렇게 짜집기 해가지고. 미안해. 혜지 이제 꾸미기로 했어. 기훈이가 카더라. 한 번만 더 생얼로 방송하면 죽여버린다고. 제발 좀 화장 좀 시키라 카더라.
소금을 넣을게요.
개짠데 맛있어. 이 맛이야. 원래 이 맛은 맞아.
이거 뭔데 이게?
계란국이다 임마.
어씨 뭐야 깜짝. 야 혜지야 됐다. 야 혜지야 됐다. 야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. 야 넘친다. 이 불고기 어머니가 해주신 거지?
아 그래! 좀 알짱알짱거리지 말고 꺼져 이씨. 물 좀 줘. 귀여워.
<laughs>
아, 그 밥그릇이잖아.
이게 바로 김상국 메타야. 우리가 외모가 좀 물이 오른 것 같아. 니나 내나. 우리 이러다가 비주얼 커플 되는 거 아니야? 미안해. 그러니까 아이고 키스방 사장님 형님, 아이고 언제 한번 가야 되는, 에?
한 개 고맙습니다.
아, 형님, 저 아시는 분인가요? <laughs> 에. 진짜 이건 미친 드립이구만. 커플 유튜브로서.
열어줘.
와요 한번. 새끼 돌았나 진짜. 안 끓어. 밥 먹자. 혜지가 만든 계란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억지로 맛없는데 맛있는 척 그런 거 절대 안 한다. 다시 해봐. 다시 해와.
아, 어차피 했지.
가오 잡아서 죄송합니다. 맛있네.
목말라. 물 먹고 싶다.
아 해봐. 바람 분 거야. <clears throat> 뭘 또 가오 잡아. 소주 한 잔 주고 또 나는 약주 아인겨. 소주 한 잔 따라봐라 자기야. 가오용으로 옆에 놔두기만 할게요. 성민이 소주 원샷 한 병 3,000개. 쏘리. 진짜 이거 원샷 하면 나 죽는다. 맨날 이제 낮방송하면 맨날 밥 차려줄 거야?
쏘리.
집밥을 못 먹은 지 십몇 년이 됐어요. 근데 혜지 만나고 나서 혜지가 이렇게, 근데 일주일에 한 3번은 차려주는 것 같은데 지금?
어.
그래서 개빡친다. 앞으로 매일매일 차려.
알았어.
어? 차려. 앞으로 밥을 매일매일 차려줄 것입니까? 예. 고기 없으니까 밥 안 먹는 게 우리 아들이랑 똑같네. <laughs> 입맛 떨어지게 지금 뭐 하는 거야? 먹고 있는데 방구는 아니지 혜지야.
죄송합니다.
미안해. 근데 자동차 검사하러 갈까요?
네?
밥 먹으니까 춘공증 온다.
아, 일단 옷 입어 빨리. 와예.
상남자한테 기사대기를 때려 뭐합니까?
와예.
니 차 타고 갈 거야?
내 차를 검사해야 되는데 그럼 내 차 타고 가지.
가자. 출발!